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어, 굉장히 관심 많은, 많이 가시는 주제죠. 실업급여 관련된 내용인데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어떻게 되죠? 우선 일단은 실업급여를 받으려면 어, 비자발적인 퇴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권고사직, 그러니까 회사로부터 해고를 이제, 어, 권고받고 해고를 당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흔히, 에, 알고 계신데, 자발적인 퇴사, 그러니까 스스로 사직서를 쓰고 회사를 퇴사했더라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어, 많이들 질문하고 하시니까요. 오늘 확실히 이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가 있는지 한번, 어, 정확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부터 먼저 볼게요. 어, 제가 여러 영상에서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퇴직 전 십팔 개월간 피보험 단위 기간이 백팔십 일 이상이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여기서 착각들을 조금 하십니다. 십팔, 이렇게 백팔십 일이라고 하니까, 어, 육 개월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 이상만 근무를 하면 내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간혹 그게 틀릴 수가 있습니다. 피보험 단위 기간이 백팔십 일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육 개월이 좀 넘을 수도 있고요, 뭐 칠 개월 가까이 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퇴, 퇴사 전, 퇴직 전 십팔 개월간 피보험 기간이 백팔십 일 이상이어야 된다. 요게 첫 번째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비자발적으로 퇴사한 경우, 오늘 요거 좀 살펴볼 거죠. 비자발적으로 퇴사한 경우, 내가 자발적으로 일을 그만두고 사직서를 쓰고 그만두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는요, 근로의사와 능력이 있음에도 취업하지 못한 상태. 우리가 실업급여라고 하니까 실업인 상태에서 그냥 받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구직급여입니다. 구직급여. 구직활동을 하셔야지만 받는 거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지만 실업급여, 구직급여를 받을 수 있다. 우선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자발적 퇴사, 스스로 회사를 그만두고 자발적으로 퇴사했을 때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경우를 좀 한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직 전 일 년 이내에 이 개월 이상 임금 체불이 있는 경우, 임금 체불이, 어, 이직 전 일 년 이내에 이 개월 이상의 임금 체불이 있는 경우에는, 어, 내가, 어, 자발적으로 퇴사를 했더라도 실업급여를 받을 조건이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직 전 일 년 이내에 이 개월 이상 오십이 시간을 초과해서, 초과해서 근무한 경우, 요런 경우에도 내가 자발적으로 퇴사했더라도, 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요것 좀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거나 성희롱, 성폭행 등 성적인 괴롭힘을 당한 경우, 어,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직장 내 괴롭힘에 관한 그런 시행령 법이 조금, 어, 개정이 되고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업주에 대한 어떤 처벌 규정이 들어갔는데요. 요거랑 좀 연관지어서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거나 그다음에 성희롱, 성폭력 등 성적인 괴롭힘을 당한 경우에도 실업급여, 그렇게 인정이 된다면, 예, 그 사유가 그렇게 인정이 된다면 실업급여를 받는 조건이 된다라는 거, 요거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이런 경우도 꽤 굉장히 많죠. 사업장 이전, 전근 등으로 출퇴근이 왕복 세 시간 이상입니다. 출퇴근이 왕복 세 시간 이상이 되어 통근이 곤란한 경우에도 내가 자발적으로 퇴사를 했더라도 실업급여를 받을 조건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요런 케이스도 가끔 여쭤보시는데, 어, 부모나 동거 친족의 질병, 부상 등으로 삼십 일 이상 본인이 간호해, 간호를 해야 되는 기간에, 이, 이거부터가 중요합니다. 기업의 사정상 휴가나 휴직이 허용되지 않아서 이직하는 경우, 그냥 부모나 동거 친족의 질병, 부상 등으로 삼십 일 이상 본인이 간호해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 뒤에까지 붙어 있습니다. 예, 기업의 사정상 휴가나 휴직이 허용되지 않은 경우가, 어, 어, 자발적 퇴사인 경우에도 실업급여를 주는, 어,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뒤, 이번에 말씀드릴 것도 좀 비슷합니다. 임신, 출산, 만 팔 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의 자녀의 육아로 업무를 수행하기 어려운 경우인데, 여기에 이런 경우로서 사업주가 휴가나 휴직을 허용하지 않아서 이직을 하게 되는 경우, 이 뒤에까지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그냥 뭐 본인이나 가족이 질병에 의해서 내가 다니, 못 다, 못 다닐 사정입니다. 그래서 나 실업급여 받을 수 있나? 이게 아니고요. 회사에서 그렇게 휴가나 휴직을 허용하지 않아서 이직하게 된 경우, 여기까지를 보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업무상 재해 등 질병으로 인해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곤란하고 업무의 전환이나 휴직이 허용되지 않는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업무상 재해, 산재, 산재 등 질병으로 업무를 수행하기 곤란해서 업무의 전환이나 휴직 허용되지 않는 경우, 이렇게까지 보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질병으로 인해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곤란하고 업무의 전환이나 휴직이, 휴직이 허용되지 않는 경우, 요런 경우들에 한해서는 실업급여, 자발적으로 퇴사를 했더라도 실업급여를 수급하는 조건이 된다. 실업급여 수급 가능하다. 다른 조건도 당연히 맞아야 되겠죠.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특히 이제 우리 사장님들, 사업주분들이 좀 아시면 좋을 내용일 것 같은데, 실업급여를 지급하게 되면요, 고용노동부 지원금이 중지되거나 실업급여가 지금 나가고 있는 경우에는 고용지원금 신청 시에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급 요건이. 요거 좀 유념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뭐 지원금별로 약간씩 다른데요. 뭐 어떤 경우 삼 개월인 경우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은 실업급여를 직원 중에 누군가가 어 이제 받았다, 실업급여를 내가 줬다, 혹은 우리가 지원금을 받고 있는 와중에 누군가에게 실업급여를 지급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해서 이직 확인서 해서 보냈다 이러면은 받고 있는 지원금도 중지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지원금을 신청하실 때 어, 지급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유념하셔야 됩니다. 지원금별로 약간씩 상이하니까 지원금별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근데 대신에 요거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로자의 계약기간 만료나 근로자 귀책 사유로 인해서, 계약기간이 만료됐거나 근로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권고사직, 질병퇴사, 원거리 통근, 육아로 인한 퇴사 등으로 인해서 실업급여를 지급한 경우에는 지원금이 중단되지 않는다. 네, 이 내용 이해하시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부정수급 얘기인데요. 지원금이 중단될 것을 우려해서 사업주가 어, 근로자 이직 사유를 쓸 때 이직 사유를 어, 다른 코드로, 예, 그러니까 거짓으로 기재하면요, 이거 사업주한테 과태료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부정수급으로 어, 되기 때문에 과태료가 부과된다. 최대 삼백만 원의 에, 과태료가 부과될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실업급여의 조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자발적인 퇴사일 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경우를 제가 좀, 어, 천천히 말씀을 드렸으니까 하나씩 좀, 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원금과 실업급여는 같은 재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특히 사업주분들, 어, 지원금과 실업급여는 같은 재원이기 때문에 두 개가 동시에, 동시에 지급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요거는 지원금별로 한번 살펴보셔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지급, 지원금이 중단이 안 되는 그런 케이스도 제가 아까 좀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실업급여, 지원금 요런 것들은 다 같이 고용보험의 틀 안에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고용보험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이렇게 보시고 참고하시고, 어, 실업급여, 어, 우리 실업급여를 받아야 되는 우리 근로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경우에 실업급여를 또 받을 수 있는지 조건들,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좀 상기하는 시간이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